여기 중앙탑 야경입니다. 중앙탑 야경 좋습니다. 와, 밤에 보니까 예쁘네요. 저도 밤에는 잘 안 하고 낮. 여기는 중앙탑입니다. 중앙탑 야경. 와, 배경 예쁘죠? 중앙탑이 이렇게 멋있네요. 밤에 보니까. 와, 짱입니다, 짱. 밤에 보니까 짱입니다, 짱. 메로나 맛입니다. 메로나 맛. 와, 중앙탑 밤에 오니까 거리도 멋지네요. 와, 여기에 띵동이 울리면 어떡합니까? 야, 좋다. 밤에 오니까 밤대로 또 새로운 맛이 난다. 여기 새로운 맛이 납니다. 와, 그렇습니다. 여보, 그러니까 여기 색다르지 좋지?
예뻐.
예쁘지? 완전 예쁘다. 그제? 와, 좋다. 이 조명이 참 멋있다. 여기 탄금대 여기 중앙탑 조명 멋있습니다. 조명이 진짜. 근데 조명이 멋있는데 이 소리 때문에 안 멋있어. <gasps> 저기 사진 찍는 데도 예쁘게 놨다. 여기요 포토샵도. 됐어. 그지? 포토샵도 예쁘게 놨다.
오빠 좀 내려.
어?
좀 내려.
잠깐만. 너무 예쁘다 여기지? 어우, 너무 예쁘다. 좀 내렸다 가자. 내렸다 가자. 중앙탑에 이렇게 딱 거닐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데이트 장소를 이렇게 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조경이 이렇게 다리 저 끝에까지 이 조정 경기장인데 탄금대 청정 삼터 무리도시 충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데이트하는 사람들이 여기 데이트 많이 합니다. 예쁘게 해놔가지고. 재밌어 여보? 재밌어요? 그네 재밌어요?
재밌지? 하나 사고.
하나 사, 집에다 하나 사줘 그네?
응.
알았어. 가지고 뭐.
우리 밖에 넣어서 매일 이렇게.
밖에 넣어서 매일 그러고 있을 거야?
응.
그네에서?
응.
그 똑같은 거 하나 하면 되겠다, 그지?
응.
습지에 이렇게. 와.
아까 나가 서는데 좀 시원해?
지금 시원해. 아까 더운데. 지금 시원합니다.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죽여줘. 저 너머는 임페리얼 골프장입니다. 임페리얼 CC. 그래서 불이 환하게 비쳐 있습니다. 저 강 건너는. 그래서 임페리얼 CC가 이렇게 강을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전망이 좋은 걸로 소문나 있습니다.
아하, 아하, 여기는 비내섬입니다. 비내섬. 비내섬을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해놨어요. 비내섬. 갈대가 유명합니다. 여기는. 이게 비내섬이 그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에 손예진이 노래할 때 있어요. 저기 삥 둘려 앉아서 북한 친구들하고 노래하면서 북한 땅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송별회 한다고 노래할 때 있어요. 그러면 현빈이 이제 손예진 노래할 때 탁 나타나죠. 그래서 여기서 그런 영화 촬영지여가지고 비내섬 그 가면은 그 리어카에 이렇게 그 돼지 한 마리 뭐 이런 거 그런 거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비내섬, 와. 아, 사이좋게 좋게 해놨습니다. 여기 전부 다. 아, 저거 가면은 여기 그 중앙탑이 이렇게 있어요. 참 잘 해놨어요. 중앙탑을 이렇게, 중앙탑이 저 멀리 비치게. 아, 여기 뭐. 아, 날씨가 시원해서 사람들이 이제 여기저기 다니네요. 아, 두무소, 이게 두무소 제가 어릴 때 놀던 곳입니다. 여기 단풍나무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습니다. 단풍나무가. 두무소,
힘들어.
두무소, 두무소, 두무소입니다. 이게 청정도시, 물의도시 충주 골프장이 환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여기는 중앙탑, 대한민국의 중앙, 남과 북한 합쳐서 중앙이 여기 딱 중앙이래요. 그래서 중앙탑을 여기다 만들어 놓은 거랍니다. 그래서 중앙탑입니다. 이게 중앙탑이 그래서 중앙탑입니다. 소나무 조경을 잘 해놓고 여기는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중앙탑에 관광객들 많이 와요, 여기. 왜냐면 여기 그 옛날 그 선사시대 뭐 이런 뭐 고구려시대, 백제시대 이렇게 문화재 뭐 그런 것도 많고, 여기에 또 뭐 중원 고구려비가 있고요. 또 여기 보면은 또 그 박물관이 있어요. 여기 옛날 거 다 전시해 놓은 거, 여기서 발굴된 거 다 전시해 놓고, 앞전에 왔을 때도 여기가 다 문화재 단지라 가지고 다 뒤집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잔디를 다시 깔아놨어요, 여기다가. 아주 여기 대한민국의 옛날부터 사람이 살았대요. 물가고. 그래서 아주 사람들이 옛날부터 살았대요. 조정경기장, 이게 조정경기 세계 선수권대회 뭐 이런 거 여기서 다 해요. 조정경기는 여기서 해가지고 조정경기 하냐고 저걸 다리를 저렇게 만들어 놨어요. 한가운데 다리를 쫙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와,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조경하는 사람도 있고. 우와. 주차장이 넓어가지고 차 대기 편하고, 차 지금 6대 있어요. 네, 주차장이 넓어가지고 차 대기 편하고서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여기 주차장이 널널해, 아주 그냥. 목재이질 않고. 물고기가 벌쩍벌쩍 뛰네요, 강에서. 와, 펄펄 뛰는 물고기. 아유, 나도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 나왔더니 시원하고 좋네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여기 강 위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강 위에 이렇게 바닥을 마루를 깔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마루를 깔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강 위에다가. 강 위에다가 마루를 깔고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유람선도 다니고, 왜냐면 여기 유람선이 다니면서 밤에, 예, 이렇게 밤 야경 구경하냐고 관광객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유람선이 다닙니다. 밤에는 또. 그래서 지금 유람선이 둥둥 떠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저 불빛 있는 게 유람선입니다. 유람선. 저 유람선이 지금 쫙 오고 있습니다. 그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쫙 오고 있습니다. 유람선이. 아이고, 유람선 참. 저 유람선 가고 있죠. 저 유람선이. 운치 있습니다. 이렇게 유람선이 쫙 떠다니고 물고기가 퍼트퍼트 뛰고. 지금 덥지 않아서 좋아요. 딱 좋아요. 날씨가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좋았습니다. 딱 좋아하는 날씨입니다. 제가. 와, 아, 운치 있습니다. 유람선 운치 있어요. 이렇게 유람선이 떠가고. 참. 아휴, 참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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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습니다. 완전 아름답습니다. 아이고, 유람선이 또 떠가네. 둥실둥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